요즘 아직도 스팀 기프트 해킹으로 디스코드 계정까지 해킹해서 서버에 이런 메시지를 한 번쯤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오늘은 이 메시지를 자동으로 막을 수 있는 오토 모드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공개 서버에 활성화를 입력해 주시면 현재 운영 중인 서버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오토 모드는 간단하게 말하면 디스코드에서 제공하는 보안 기능입니다. 또한 커스텀이 가능하고 오토 모드의 장점은 서버를 학습시킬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서버는 특정 욕설을 많이 쓰고 어떤 서버는 특정 단어를 많이 씁니다. 저희는 이 단어들을 볼 수 있고 서버 오토 모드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현재 디스코드 커뮤니티 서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장르가 커뮤니티다 보니 가입자가 적지 않은 편입니다. 그래서 유저들이 해킹을 당해서 저희 메인 서버의 채팅에 해킹 링크를 많이 뿌리고 있죠. 다만 현재는 오늘 소개해드릴 오토 모드로 자동화를 만들어서 사실상 해킹 링크나 스팸은 어느 정도 막고 있습니다. 물론 오토 모드만 되는 것이 아닌 봇으로 충분히 막을 수는 있지만 저는 사실 디스코드 봇을 그렇게 신뢰하지는 않습니다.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면 자료는 저희 자료 서버에 있고 자료를 복사해 두시면 됩니다. 이 오토 모드는 커뮤니티가 켜져 있지 않아도 잘 작동합니다. 여기서 기본 설정들이 있고 저희는 사용자 지정 단어를 설정할게요. 아까 복사했던 키워드를 이 부분에 넣어주시고 경고를 이제 로그 채널에 보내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다가 적어줄게요. 멤버 타임아웃을 저는 일 일로 할게요. 혹시 제가 부재 중일 때 제재가 될 수 있어서 바로 풀리면 또 해킹 링크를 뿌릴 거니까 네. 최소 일 일 정도는 걸어두겠습니다. 추가로 업데이트는 이렇게 쉼표를 적으시고 띄어쓰기를 한번 하신 다음에 키워드를 똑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everyone하고 here도 같이 제재를 하도록 할게요. 저장을 해주고 테스트를 해보면 잘 작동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